속보 러시아의 어리석은 행동과 배신이 대한민국을 화나게 했다. 국제제재에 동참하기 위한 한국의 결정으로 우리 회사는 모두 문을 닫고 러시아에서 철수할 것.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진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오 일째인 이십팔 일 한국 정부가 뒤늦게 전략물자 대러 수출 차단과 현지 금융기관 국제은행간 통신협회 결제망 배제를 비롯한 독자 제재를 발표했다. 미국, 일본, 유럽연합과 미국의 최우방국 파이브아이즈의 러시아 제재에 보폭을 맞추지 못하다가 수출 통제라는 부메랑을 얻어맞자 시급히 제재에 동참하는 모양새다. 정부의 이 같은 늦장 대처가 대러시아 수출의 장애물로 작용하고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등 한국 기업 러시아 공장을 원활하게 가동하는 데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정부는 여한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 주도로 삼월 초 미국의 러시아 수출 통제 면제를 적용받기 위한 협상을 미국 상무부와 시작한다. 여본부장과 정부 실무진은 미국의 해외 직접 제품 규칙 발효와 관련해 미 연방상무부 산업안보국과 국장급 협의를 이번 주 시작하고 여본부장도 직접 미 정부 고위층과 연쇄 접촉한다. 이광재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은 이날 기자들과 만나 재개 요구사항을 당정에 전달했다며 이와 관련해 미국도 아직 결정을 못했다고 들었다. 스위프트 배제로 러시아에 수출하는 기업이 대금을 못 받을 때는 이조 원 규모 수출 금융을 지원하거나 대체 결제 수단을 제공하는 방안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했다. 에프디피알은 제삼국이 미국산 기술과 소프트웨어를 활용해 제품을 만들어 러시아에 수출할 때 미상무부 허가를 받도록 하는 수출 통제 조치다. 미국은 지난 이십사 일 상무부의 수출 통제 대상 일곱 개 분야 쉰일곱 개 하위 기술 항목에 대해 에프디피알 조치를 취하겠다고 발표했다. 전자, 컴퓨터, 정보통신기술, 보안, 센서, 레이저, 해양, 항법, 항공전자, 항공우주 등 일곱 개 분야에 관한 세부 기술 전부가 해당된다. 상무부는 이들 기술의 명단이 아니라 설명만 적시해두었다. 이를테면 범용 전자장비에 탑재되는 모듈, 장비 등으로만 설명돼 있는 식이다. 결국 통제 대상 국가의 기업은 일일이 미 상무부 판단을 구해야 한다. 승인을 얻을 때까지는 관련 제품, 부품의 러시아 수출이 사실상 일단 중지되는 셈이다. 정부는 급한 대로 산업부 산하 전략물자관리원 러시아 데스크에서 기업들의 에프디피알 제재 여부를 자문해주기로 했다. 러시아 데스크의 한 연구원은 대기업은 아무래도 제재 여부를 자체 판단할 역량이 있지만 중소기업은 어려워 중소기업 충격이 더 클 수 있다고 말했다.
에프디피알 규제는 스마트폰과 완성차 같은 소비자용 완제품은 해당되지 않는다. 한국 기업이 러시아 공장에 부품을 보낼 때 수출 통제 대상이 될지 여부는 불확실하다. 코트라에 따르면 러시아에 진출한 한국 기업은 약 백오십 개다. 이 중 삼성전자 가전공장과 현대차 완성차 공장, 엘지전자 가전공장, 차량 부품과 엔진을 만드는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등 생산기지를 갖춘 기업도 수십 곳이다. 문제는 한국 제조업 경쟁국이기도 한 미국 주요 우방국이 빠짐없이 에프디피알 예외 적용을 받는다는 점이다. 상무부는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 진입한 이십사일 에프디피알 조치를 발표하면서 일본은 물론 독일, 프랑스를 포함한 이유 회원국 대다수와 파이브 아이즈 국가를 면제 대상에 넣었다. 반면 한국, 중국, 인도, 이스라엘, 대만 등은 그대로 적용을 받게 됐다. 최악의 경우 일본 도요타 자동차와 독일 폭스바겐 그룹은 각각 정부 판단에 따라 러시아 내 완성차 공장에 문제없이 부품을 보내는 사이 삼성전자와 현대차는 미 상무부 승인을 먼저 얻어야 할 수도 있다는 얘기다. 면제 대상국은 이번 에프디피알 조치와 유사한 독자 제재를 시행했거나 시행할 국가로 한정돼 있다. 이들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기 이전부터 미국과 긴밀히 대러 제재 동참 방안을 협의해왔다. 반면 한국은 이십사일 큰 틀에서 대러 제재 동참만 발표했을 뿐 실무 수준에서 협의는 하지 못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정부가 면제 대상에 들지 못한 것은 미온적 태도에 대해 미국이 경고를 보낸 것 아니냐는 시각이 외교가에서 나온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십사일 대국민 연설을 통해 공동 대응을 강조하며 대러 제재 동참국을 거론했는데 독일을 비롯한 이유 이십칠 개국과 일본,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는 물론 그 외 많은 국가라고만 했을 뿐 한국은 뺐다. 외교부와 산업부 간엇박자가 이번 사태를 야기했다는 지적도 있다. 외교부는 지난 이월 십이일 호놀룰루에서 개최된 한미일 외교장관 회담 직후 공동 발표문을 내고 러시아의 긴장에 대한 억제를 포함시키는 등 우크라이나 사태가 진전되면 동맹으로서 책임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해왔다. 이후 지난 이십사일부터 우크라이나에서 사실상 교전이 시작됐고 지난 이십육일 오전 정의용 외교장관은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과 통화를 하고 수출 통제, 스위프트 제재 동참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다. 반면 산업부에서는 이날 에프디피알 규제 면제 등을 협의하겠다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결국 여본부장이 삼월 초 협의를 시작할 때까지 골든타임을 놓친 것이다.
정부가 우크라이나 사태가 무력 충돌로 번지기 전부터 국내 피해를 최소화하겠다며 연일 범정부 대책회의를 열었지만 내부 부처 간 이견에 부딪혀 한국 정부만 뒤늦게 제재에 참여한 셈이 돼버린 것이다. 이 러한국 제재 동참 유감 발언에 미전세계가 단합. 미국 국무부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 비판하며 러시아에 맞서 국제사회가 단합했다고 강조했다. 삼 일 젤리나 포터 미 국무부 부대변인은 전화 브리핑을 통해 주한 러시아 대사가 한국의 제재 동참에 유감을 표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취지의 질문에 내가 직접 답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국제사회는 매우 명확히 했고 그들은 우크라이나에서의 무의미한 전쟁에 대해 우리가 방어하는 데 단합했다고 했다. 그는 전날 열린 유엔 총회 투표를 언급하며 백사십일 개국의 푸틴의 행위가 잘못됐고 전쟁이 부당하고 계획적이라는 것에 찬성표를 던졌다며 그 자체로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강조했다.